자, 잠깐만. 잡아.
앉아있다. 앉아있어.
정찰 커버해줘.
정찬아 준비해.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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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오케이, 그렇다.
아 미안.
오케이.
계속해봐. 가운데야.
버려 버려.
너무 넓다, 너무 넓다.
자리 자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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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됐다 이거.
출발,
아이 정찰가 잘못 쳤어. 깊숙하게 줘야지.
너무 흘리면 안 돼.
간다.
야, 이거 1대1 1대1. 나 도와줘, 나 도와줘.
오케이. 사이드 사이드.
오케이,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좁혔다, 좁혔다. Good.
바꾼다 바꾼다 바꾼다
오케이, 바로 체인지. 사이드 막아줘, 사이드 막아줘.
오케이.
한 발 더.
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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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 좋아. 나wen 나wen 나wen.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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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같이.
같이 같이 같이. 한번 기다려.
우리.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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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좋다 좋다.
아, 장희수 좋았어.
야, 이수 좋아 좋아. 아, 승지구. 자, 웃지 말고 집중. 왼발. 해라 해라! 이수 해라! 동료이 뛰간다!
거의. 거의.
이지. 어이. 이지.
아, 집중 집중.
체인지 체인지. 할거 다 했다.
쏘도.
같이 가자 같이 가자.
눌러야 돼 눌러야 돼. 고아. 고아.
해, 형 해. 오케이.
아, 지울할 것 같아.
미야오.
아씨, 흘려서 못 치겠다. 괜찮아 괜찮아 골. 수비!
다리 다리 가운데 가운데.
1대 해봐. Good good good.
오케이, 오케이.
두 명, 두 명, 두 명.
내려서. 자, 밀어줘야 돼. 오, 터치 백! 수비!
보자고. 준비해라.
네. Good, good. 좋아. 여유 있다 이제. 현영 출.
아니야, 아니야, 이 새끼야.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열렸잖아, 열렸잖아.
왔다, 왔다. 좋아, 우리가 좀 하나 수비.
백, 수비하자, 수비. 수비. 종찬이랑 바꾸면 되지, 이수. 아니, 말해줄게. 좋아, 재한이 좋아.
좋아, 들어갔다.
오케이, 오케이. 종찬이 하나. 종찬 하나, 종찬 하나.
체인지.
뛰어, 뛰어, 뛰어. 씨, 물 먹어, 물 먹어. 저, 조금만 침착해, 현우야.
천천히. 뒤에 볼, 뒤에 볼.
아, 미안.
가자, 가자. 움직여. 인수야.
반대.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와이! Nice, nice. Nice.
빨리 와야지. 빨리 와줘야지.
2시간 동안 번호 번호 하고 집에 갈 것 같은데.
번호, 번호, 번호.
건 번호.
아, 번호, 번호.
번호봉. 번호 주세요 봉. 번호 언제 줘요 봉.
번호점.
번호 좀.
번호점. 수비 집중, 수비!
승모 인스타 올려라. 저기요 번호 좀. 번호 좀. 우리 집에 있는데 근데 진짜.
번호점.
아, 근데 갔다 왔으면 벌써 끓이고 있지. 아씨.
Good, good, good! 우리 거 아니야?
밸런스 맞춰 빨리 성준이 너.
아, 씨발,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 알아서 한다. 성자 준비. <laughs>
역시 비선. 최씨들이 원래 그런 거 잘해. 오, 총 맞은 거 아니야?
와!
빨빨. 오마드키. 공 존나 못 차네. 니.
돌아, 자, 자, 씨, 이름 모르겠어.
으이.
나이스, 됐다.
백간 적방. 어? 주는 척이었나?
오우. 야! 아이씨! 아! 아이씨! 야, 이수 이리 빨리 이수 백해, 이수! 자, 태클, 태클하면 됐는데.
태클하자고? 오씨. 골대 어시스트.
홀리. 홀리. 현우 나온나? 성지 뛰어, 성지, 성지. 물 먹고 바꿔줘.
던졌어야 됐나 방금? 내가.
이수야, 뭐하니, 너? 백, 백, 수비, 백, 할.
아, 반대로 샀어요.
다 뗐어요, 근데.
왼발이야, 진짜.
동현 한 명이다. 나이스.
Good, good, 이수, good.
자리! 자리!
자리 포지션, 앞에, 앞에, 수비, 우리 수비, 수비. Good 수비, good 수비, good 수비.
저 나이스.
아, 좋아.
생각해보니까 오늘 도혁이가 없고 종찬이 있어.
성공 안 왔어.
야, 이거 붙여 그냥. 아니 저기 골키 사이 붙여. 그래. 아니 더 길게 가지.
성지 성지 거 그렇지.
왜 성지? 그 성지 좋아, 성지 좋아. 종찬 뛰어라. 종찬 뛰어야 된다. 안 뛴다. 종찬 안 뛴다. 종찬 안 뛴다.
오케이 자리. 자리 자리.
집중 얘들아 수비.
자리. 스톱.
됐다. 종찬이 가져. 이 사이드 치는 거. 너무 왔다. 에이.
자리 자리.
집중. 골 먹으면 안 돼.
재한이 놓치지 마. 들어온다 재한아 들어온다.
그 종찬 good, 종찬 good. 이제 안 봐. 나가자 얘들아 좀 나가자. 볼만 본다 나. 이거 붙여 이거 골키다 이거. Good, good, good.
아 좋아 성지.
좋아 성준이. 아, 안 된다고. 아. 내리자 얘들아 높은데.
자리 자리.
냄새 나는데?
근데 오뎅 먹으려면 나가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끝나고?
저기 끝났는데 거의. 아, 황선대 집중해. Good! 나가자 재한아 좀 나가자. 재한아 좀 나가자. 그래 갖고 나 수비 끌고 나와. Good, good, good. 몇 분이야?
쉬었다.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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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 그래 그래 그래. 아 네, 시간 간 줄 몰랐네. 자리 자리. 됐다 이거 됐다. 됐다 이거. 성지 앞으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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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됐다 이거. 정찬아 수비. 정찬아 니 수비. 정찬 니 수비.
아, 저 왼발.
쉬었다 할게요.